오늘은 턱관절과 관련된 부분의 근육에 관한 치료, 즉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턱관절 부정교합이 있으면 턱 주변만 아픈 게 아니라 측두엽이 수축되면서 두통도 생기고 목과 어깨 쪽 통증도 같이 동반되기 때문에 운동이 한 세 가지 따라해 볼게요. 일단은 이를 물게 되면 여기 딱딱하게 잡혀지는 근육이 있어요. 그렇죠? 그 근육을 내 가운데 손가락으로 딱 잡은 상태에서 아래 위로 이 저작근을 마사지 해주시게 됩니다. 시작. 아래 위로. 그렇죠? 돌리거나 옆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아래 위로 마사지. 이게 처음에 굉장히 아프실 경우에는 침도 나오고 막 시큰시큰 하면서 더 이상 세게 누르기가 힘들어지는데 그래도 참고 꾸준히 매일매일 반복해 주세요. 이 근육이 딱딱한 게 풀어질 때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이 동작과 더불어서 양쪽에 있는 목 근육을 이완시키기 위한 동작 해볼게요. 먼저 오른쪽 손을 왼쪽 귀 옆으로 갖다 대고 이 반대쪽 팔이 따라 올라가지 않게 힘을 꽉 주신 상태에서 충분히 이완시켜주는 스트레치 하시면 됩니다. 이때 턱관절 옆에서 어깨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이완될 때 약간 시큰하거나 아픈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참을만 하시다면 계속 하셔. 근데 주의하실 건 이렇게 몸이 옆으로 따라가지 않도록 반대쪽 팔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거. 물론 덤벨을 들거나 앉아서 의자 밑을 잡아서 어깨를 고정하셔도 돼요. 반대쪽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대로 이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하셔야 이 목과 어깨 쪽 근육의 스트레치가 의미가 있으신 거고요. 그렇죠. 이렇게 쭉 당기시고 좌우로 번갈아서 매일매일 한 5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목 뒤쪽 기립근 강화 운동을 하실 텐데요. 우리 목과 어깨 쪽 통증이 있을 때는 뒤쪽 목과 이 척추 전반에 걸쳐서 쭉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이 이완되면서 생긴 통증들이 있어서 이걸 강화하는 간단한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밴드나 스타킹 이런 거 늘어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시고요. 이거를 머리 뒤쪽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갖다 대고 팔을 90도로 유지한 상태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내 머리의 힘을 이용해서 그 상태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팔을 쭉 앞으로 당겨줄 때 머리가 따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거를 그냥 당기기만 하시면 안 되고 유지할 때 목 뒤에서 어깨까지 주는 흉추 아래쪽까지 연결되는 기립근이 자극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시 제자리 반복했다가 돌아왔다가 다시 당길 때 머리가 따라가지 않도록 지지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하루에 수십 번 반복하셔도 되고요. 많이 하실수록 강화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어깨 주변의 통증은 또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켜야 해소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요즘은 컴퓨터, 모니터 작업 많이 하시고 아이폰이나 태블릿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럴 때 등 가운데 근육이 이완되면서 생기는 통증을 해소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먼저 늘어나지 않는 수건을 적당한 넓이, 자기 몸통 어깨보다 살짝 넓게 잡아주시고요. 쭉 위로 뻗어보세요. 자, 이렇게 거의 V자처럼 만들어진 상태라면 그대로 내리셔서 W자를 만들어주세요. 조금 더 내리시고요. 그렇죠. 이 상태에 목에 닿지 않게 띄어서 그대로 다시 올렸다가 내리기를 반복하시는데, 이때 중요한 건, 자, 내려보시고요. 쭉 내릴 때 목에 닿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날개뼈 사이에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는 느낌이 드셔야 됩니다. 다시 쭉 뻗어서 올리시고, 근육은 어깨를 연결하고 있는 근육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요. 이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이 수축하는 느낌으로 내려주세요. 그렇죠. 요렇게 해서 자기가 그냥 올렸다 내렸다는 의미가 없고, 올릴 때는 날개뼈 아래쪽의 근육이 이완돼야 되고 쭉 근육, 여기가 자극되고, 그 다음에 내릴 때는 날개뼈 가운데 근육을 사용하면서 내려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4번, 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허리 통증도 없애고 예쁜 허리 라인을 갖기 원하신다면 요 동작을 따라서 열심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와 골반을 연결하고 있는 우리 몸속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잘 자극을 받으면 허리 통증도 굉장히 많이 개선되고 허리 옆쪽에 있는 군살 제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 동작은 그냥 다리를 교차해서 이제 뒤로, 오른발을 왼발 뒤로 먼저. 그렇죠. 하고 몸통을 이제 반대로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뻗는 게 아니라 자극을 더 많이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이렇게 반대쪽으로 하나의 큰 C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팔꿈치에서 겨드랑이, 그 다음에 골반, 골반에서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한 번에 자극받을 때 이 우리 몸속 안쪽에서는 척추와 골반 안쪽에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쭉 이완되면서 굉장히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드세요. 자, 이렇게 한 5초에서 10초 유지하셨다면 천천히 바로 하시고 반대쪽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대로 반대쪽으로 바로 옮긴 상태에서, 그죠? 쭉 펴고 그대로 옆으로 할 때 오른쪽으로 돌아갈 때는 오른쪽에 있는 허리에 힘을 꽉 주면서 유지하세요. 그래야 몸이 흔들리지 않고 반대쪽이 훨씬 잘 이완됩니다. 오른쪽 허리가 꽉, 네, 근육을 쥐어짜듯이 꽉 잡고 이 왼쪽은 겨드랑이 몸통이 한 번에 이완되고 골반과 고관절 안쪽에 있는 근육까지 시원하게 스트레치 됩니다. 무릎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셔야 된다. 이러면 무슨 런지, 스쿼트 이거는 무릎이 아파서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무릎 통증 있는데 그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또 근육을 강화시켜야 되고, 참 이제 상반된 상황이어서 통증 없이 앞쪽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의자에 가볍게 걸터 앉으시면 되고요. 엉덩이를 너무 깊숙하게 앉으시면은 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끝쪽에 가볍게 앉으셔서, 자, 그대로 다리를 쭉 펴서 발목을 꺾어서 엄지발가락을 배꼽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을 쭉 펴서 이렇게 수평이 되도록 유지하실 때 허벅지 앞쪽, 앞 근육에 있는 모든 앞쪽 근육이 다 사용되면서 버들버들 떨리죠? 막? 굉장히 힘듭니다. 이러면서 무릎 안쪽에 인대와 근육이 강화됩니다. 이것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살짝 걸터 앉을 수만 있으면 항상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도 사실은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중심을 못 잡고 기울어지시면 안 되니까 엉덩이만 살짝 걸쳐주시고 다리를 쭉 뻗고 발목을 한껏 내 배꼽 쪽으로 꺾어서 쭉 무릎을 편 상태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5초 이상. 5초 이상 유지하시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5초 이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고. 자, 이것보다 더 높은 데 살짝 걸터 앉으셔도 되고요. 그 상태에 무릎을 쭉 펴서 올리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동을 주셔서 올리셔도 되고요. 땅에 완전히 닿지 않도록만 하신 상태가 10초 이상 되면 근육 운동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천장을 향해서 올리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오늘도 엉덩이, 허리 이런 데가 아파서 찾아오는 환자분들 디스크인 줄 알았는데 디스크는 아니고, 그런데 허리서부터 신경이 쭉 눌려서 다리까지 저린다. 이러한 분들에게도 반드시 시키는 운동입니다. 자, 엎드리셔서 이렇게 이마 손 한 상태로 그냥 편안하게 다리를 쭉 펴고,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을 살짝 올려, 아니, 무릎을 이렇게 올려서 발목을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천장을 향해서 올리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야 이 둔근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운동이 됩니다. 물론 엉덩이에서 무릎까지 내려오는 허벅지 뒤쪽 근육도 강하게 작용이 됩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요 삼각형 발 뒤꿈치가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된다. 물론 이렇게도 운동은 되지만 우리가 한 번의 동작으로 아주 많은 운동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발 뒤꿈치를 붙이시고 그대로 수평으로 올려주세요. 발 뒤꿈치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내리시고요. 자, 이렇게 동작을 만들어 내실 수 있으면 그 다음에 따라서 해보세요. 자, 올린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과 다리 근육 강하게 수축했으면 5초 유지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시고요. 이렇게 5초씩 유지한 상태로 한 5번, 10번 반복하시면 수평이 되게 올려주시는데 한번 이쪽도 바꿔서 올려보세요. 반대로. 이 고관절은 또 골반에 연결돼 있고 골반은 또 꼬리뼈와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꼬리뼈와 만나는 부분, 그 다음에 골반과 다리가 만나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운동시키는 건데, 먼저 엎드려서 다리와 팔의 위치가 같게 이렇게 엎드려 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에서 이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건데 90도를 유지한 다리 모양을 그대로, 그렇죠? 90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수평이 되게 올려주시는데 한번 이쪽도 바꿔서 올려보세요. 반대로. 자, 꼬리뼈가 정중앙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게 가운데를 유지한 상태에서 들으셔야 되거든요. 이쪽은 잘 되는데요. 자, 반대쪽 그대로 이쪽을 자꾸 이쪽으로 기울어지려고 해요. 이렇다면은 이제 왼쪽 골반과 고관절이 기울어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시 내리시고 따라서 기울어진 쪽에 그대로 꼬리뼈와 가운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서 드는데 이때 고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힘드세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지금처럼 한 번 더. 그렇죠. 하고 자, 반대쪽 꼬리뼈가 척추 가운데 유지된 상태. 이쪽은 잘 돼요. 한 번 내리고 자, 이쪽은 그러면 두 번, 이쪽은 한 번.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트레이닝이 되시겠죠. 다리는 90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죠. 하고 내리시고 시켜주면 이 간단한 동작이지만 뒤쪽에 있는 다리 근육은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게 됩니다. 무릎이 아픈 통증, 즉 관절염을 개선시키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건강한 다리가 예쁜 다리입니다. 예쁜 다리가 그리고 또 건강한 다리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무릎 관절에 기울어진 것, 그 다음에 통증을 예방하는 것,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무릎 안쪽에 있는 내측 비복근이라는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오다리가 생기고 그 오다리, 즉 휜다리로 인한 내측 관절염이 대부분의 무릎 통증의 원인이 되는데요. 이것을 예방, 치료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벽을 마주보고 서세요. 그런데 한 발이 채 되지 않게 벽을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먼저 오른쪽 발바닥을 벽면 전체에 붙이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최대한 붙여보시면 됩니다. 뒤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전체적인 발바닥, 근데 전면은 다 붙지 않죠. 따라서 앞쪽 발꿈치 최대한을 벽에다가 붙인 상태로 뒤쪽 다리 뒤꿈치는 11자, 일자 모양이 되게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똑바로 맞춰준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이제 뒤꿈치 뒤쪽에 있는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 그냥 까치발 들듯이, 그리고 상체를 그대로 벽 쪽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때 자극이 되고 운동이 되는 근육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의 근육 운동, 근육이 이완되고 쭉 늘어나줘야 무릎 안쪽으로 집중되는 체중을 분산시킬 수 있고 예쁜 다리를 갖게 되십니다. 반대쪽 한번 해보세요. 반대쪽. 발바닥 전면을 벽에 붙인다라는 생각으로 발목을 최대한 꺾어서, 그죠? 그 다음에 발뒤꿈치를 그냥 살짝 들어서 체중을 이동시켜주면 이 간단한 동작이지만 뒤쪽에 있는 다리 근육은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게 됩니다. 반복하시고요. 네. 땅바닥에 닿아서 엉금엉금 기듯이 한 번, 두 번까지 하시고 머리를 팔 안쪽으로 넣어서 허벅지 뒤쪽 근육, 그 다음에 복부, 둔근에서 허리 뒤쪽 근육 이완시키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서셔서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는 느낌으로 상체를 그대로 숙이지 말고 상체 허리를 꼿꼿이 핀 상태로 그대로 고관절만 이용해서 내려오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천천히, 그때 무릎이 절대 굽혀지면 안 됩니다. 자, 최대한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아파서 더 이상 못 내려가겠다 하면 일단 거기까지 연습을 하시고 점점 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건 땅바닥에 닿아서 엉금엉금 기듯이 한 번, 두 번까지 하시고 머리를 팔 안쪽으로 넣어서 완전히 머리서부터 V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요 자세를 유지하시면 허리, 등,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서 다리 뒤쪽, 뒤꿈치 아래까지 한 번에 연결시켜서 운동을 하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좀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올 때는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오셔서 바로 서시면 되는 거죠. 자, 이 동작은 아주 어렵지만 연습하시면서 반드시 해내실 수 있습니다. 모든 근육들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탁월한 동작이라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한번 따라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